정원 씨 방이 도대체 어떻다는 건지.
아우, 나 너무 너무 리얼.
아, 여기군요.
아, 여기구나.
아, 여기입니다.
네.
어우,
어.
아, 진짜 너무 리얼이다.
어, 여기 자전거 또 있다.
어, 잠깐만.
어, 그러네.
예.
네.
어, 근데 생각보다 취향이 고풍스러우시네요.
아, 이게 저기 뭐야.
그러네요, 진짜.
취향이. 어, 잠깐만.
여기 자전거 또 있다.
아, 네.
그러네.
네.
뭘 다급하게 주우시는데.
저 아니 근데 어,
아니.
아, 네.
이게 이게 참 그래 사람이 선입견인가 봐.
예.
생각보다 취향이 고풍스러우시네요.
아, 이게 저기 뭐야.
그러네요, 진짜.
취향이 약간 어머니 취향이 많이 반영이 됐습니다.
그냥 있는 거 다 집어넣어 놓은
아, 그러면 이게 다 어머니가 구매하신.
많이 반영이 돼서. 네, 네, 그렇죠.
그냥 정원이 불만 없이 그냥 사용한 것 같아요.
해가지고 착해가 이거는 옛날에 어디 갔는데
응.
예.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좀 특이한 이쁜 것 같아요.
예, 예.
되게 무거워요. 그래서 사놨어. 또
예.
그리고 이거는 이제 거실에
이거는 또 우리 동네에 또 가구점이 없어진다고 해서 저녁에 저녁에 점포 정리.
아, 아 칠십 퍼센트 이런 거. 어, 어. 아니 그러면 이게 거실에, 이것도 거실에 있던.
네, 거실에 있던.
옛날에 거실에 있던 콘솔.
근데 그게 왜 지금 다 여기 들어와 있는 거예요?
짐이 많기도 해서 그냥 저는 특별히 의, 의견 없이 이렇게 됐고, 이 침대도 언니 친구가 이제 시집 간다고 이 침대 버린다 그래서 어, 나!
버린다 그래서 제가 <laughs> 가져왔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 침대도 오게 됐고 지금.
생각보다 되게 털털하시네.
네.
네, 저 그냥 뭐 이렇게
오.
그리고 사실 정원이가 돈 주고 산 건 아무것도 없어요.
네, 살게 되는 대로 그냥 사, 산.
약간 느낌이 이 집안에 길 잃은 아이들이 다 일로 오네요.
아, 네. 그렇게 됐습니다.
아니 근데 그 제가 알기로는 박사학위도 지금 그 공부하고 계시는데 책상이 그러면은 저거
네. 저기에서 지금
어, 저 책상이야?
아이고.
저게 책상이고 이게 어, 침대가 의자예요.
의자구나.
침대가 의자로 해서.
아유,
아, 저건 좀 불편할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언니 방을 탐내는 거야.
예.
이제 예전에는 그 학교에 연구실이 있어서 석사 때는 연구실에서 공부를 했었는데 이제는 지금 뭐 코로나고 해서 그런 연구실에서 공부하는 게 안 되니까 집에서 좀 해야 되는데 이제 공간은 마련을 못해서 지금 이렇게 생활을 하고
아. 예. 어.
음.
있어요.
아니, 그러면은 이 방을 바꿀 필요가 있...
아이고.
아, 잠깐만, 아, 아, 뭐, 매운 거 드셨나 봐요. 예, 아니, 아, 예. 어, 아니, 근데 저는 진짜로 왜냐면은 여기서 지금 뭐 박사학위도 공부하셔야 되고, 뭐 운동기구.
언니 방 표정이 점점 초조해지고 있어요. <laughs> 이제 저기서 파직이고.
아니 근데 뭐라 반박을 할 수가 없는 약간 이유들이 있어서.
아, 그렇구나.
음.
아니, 아이고, 참.
저 뒤에 있는 저거는
네.
이거 뭐야, 저게?
사진인 거죠?
아, <laughs> 저 제 사진.
아닌가?
어, 어려 네.
맞지? 노트북 뒤에 저거 사진이죠?
네, 어렸을 때
어릴 때 사진 같아요.
네.
어렸 사진
이게 어휴 여기 뒤에도 있고.
아니, 두 개나 있네요?
네. 아니 저 사, 저 사진 왜 저기 있냐면은 추워서.
어휴.
춥다고.
어?
바람막이 형, 바람막이.
아니.
아, 바람막이.
바람막이요. 아니, 그러면 이 방에서 또 불편한 점 또 뭐가 있으세요?
네. 불편한 점이요.
네.
일단은 제가 화장하고 뭐 이런 것들을 언니랑 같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아.
어, 여기 화장대가 있는데?
화장대가 있지만 고데기랑 이런 것들을 이제 둘이서 하나 쓰면 되니까
아.
아.
예.
그거를 이제 언니 방 화장대가 더 크고 밝으니까.
여기는 의자도 없잖아.
아, 그러네.
네네.
이 방은 의자가 한 개도 없네, 그러고 보니까.
아, 이 방은 이제 의자를 항상 코어 운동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항상 예, 짐볼에서 배에 긴장을 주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지, 어, 어.
아. 다른 방들도 궁금해요. 도대체 언니 방, 한나 씨 방은 얼마나 크길래 이게 좁은 방이라 그랬을까?
음.
가볼까요? 우리 딴 방들도?
가보실까요?
가보실까요?
네.
가시죠.
네네.
어머!
너무 예쁘다. 왜, 왜?
아, 아 여기 여기 그 옷 장, 그 장 있던 게 또 뺐습니다.
우와. 와, 대박.
Le soleil est brillant, mon beau chéri. Je peux passer te prendre, ça va.
Je peux passer te prendre.
Il est juste comme fou dans un café, dans une rue de Paris, où j'aime beaucoup l'oranger. Regardons la peine de moi qui tu sais ce que je veux dire. Ne reste pas là comme un petit koala. Peut-être la scène, on peut aller
아, 아 여기 여기 그 옷 장, 그 장 있던 게
우와. 와, 대박.
또 뗐습니다. <laughs> 또 떼어냈습니다.
어, 대박이다.
아, 여기에다 띄어냈구나. 어머. 되게
여기 프레임이 딱 있잖아요, 이 방에. 우리가 장문은 떼어냈지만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벽이기 때문에.
아니, 이것 때문에 너무 이국적으로 이뻐요.
그렇죠. 그래서 요 사이에 크고 좀 육중해 보이는 그런 가구들을 집어넣어서 오히려 깔끔히 정리가 돼 보이죠.
근데 방 분위기가 왜 이렇게 바뀌었지?
그니까 너무 엘레강스하고 여기가 어,
<laughs> 여기가 우아하죠, 갑자기?
책상이 그러면은 저거.
여기에서
저게 책상이고 이게 어, 침대가 의자야.
침대가 의자로 해서
의자구나.
아,
아, 저건 좀 불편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언니 방을 탐내는 거야.
예.
너무 엘레강스하고 여기가 어,
여기가 우아하죠, 갑자기? 네.
여기도 이런 식으로 우아할 수 있구나.
예.
아니, 근데 그 전에 그 정원 씨 방은 뭐
둘 다 우아한데.
네.
지금 와서 얘기하지만 이게 약간 좀 이 유럽풍의 가구들이 약간 전쟁통 같았거든요.
네, 약간
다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맞아요.
근데 지금은 너무 깔끔하게.
맞아.
그러니까 이 제일 두꺼운 게 이렇게 안쪽으로
안으로.
맞아요.
들어가니까 이게 되게
여기 프레임이 딱 있잖아요, 이 방에.
아, 진짜 이거 이럴 생각을 아,
와. 예. 이제는 마음껏 공부하시고 강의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와.
진짜.
침대에서 불편하게 안 하셔도.
네. 그리고 동생 방에 있던 어울리지 않던 의자가 여기로 왔네.
여기에 어울린다, 야.
음.
여기 어울린다.
아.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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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m calling you out. It's time to spit the truth out. I think we need to fall out. Huh, so I can get my head round everything you do.
잡지.
어, 맞.
와, 아니 무슨 이런 것까지 해줘요?
꺼내셨네.
예.
저 이거 잘해요.
한번 열어보시죠.
You look so delicious, the way your body moves. Cherry lipstick kisses sends me to the moon. You got me so excited. Come wrap your
그 많던 잡지들 이제 직접 나오신 부분만 스크랩했습니다.
아니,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 음식은 다음에, 운동은 즉시.
아, 나
아. 아, 사람들이 운동하다, 아, 다음에, 다음에. 이거 많이 하잖아요.
반대로 하거든요, 제가.
에.
아니, 음식은 다음에 이제 정리는 즉시.
아, 아유.
아, 앞으로 그렇게 하시면 되죠.
어, 예. 아, 멋지다.
그런 느낌.
어, 딱이네.
역시.
You're so delicious.
네. 저기다 저렇게 우리 정원 씨 거의 추억을 다 담아놨으니까 여기가 나름 정원 씨 뮤지엄 박물관이 된 거죠.
아.
네 권에 다 담았어.
이 잡지 나왔던 것들 다 이거 그 M 잡지.
어. 이렇게 해놓으면 참 보기 쉽잖아요. 근데 잡지 책으로 있으면 사실 잘 보기 안
네.
맞아요.
맞아요.
돼요. 예.
짐인데. 어머.
근데 여기가 다가
제가 공부를 이렇게 할 수 있게.
그렇죠. 이 공간에 사실은 또 다른
아니잖아요.
아, 발코니가.
숨어있는 공간이 있잖아요.
네네.
약간 그 당시에 발코니가 그 동대문 물류창고 같은 느낌에 열면 옷들이 그득그득 쌓여 있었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와, 와.
아, 자기. 아, 자기. 양정원 씨, 많아요.
야, 이거
네?
많아, 많아, 많아요.
많아, 많아, 엄청 많아. 그 발코니가 어떻게 바뀌었을지 한번 보러 가실까요?
어머, 나 공간이 하나 또 생겼네?
가시죠.
<laughs> 우리 나래 씨도 구경하세요. 진짜 전시관이죠, 저기가.
빛이 나네, 빛이 나.
명예의 전당이네요.
네.
명예의 전당.
양정원 전시관.
와.
양정원. 우리 나래 씨도 구경하세요. 진짜 전시관이죠, 저기가.
빛이 나네, 빛이 나.
명예의 전당이네요.
네.
명예의 전당.
양정원 전시관.
와.
양정원.
You don't know any of my friends. We're better off without them. I'm trying to keep up with the latest trends. You pulled me up so quick that I got the bends. This must be love. You're the only one that I'm thinking of.
양정원 전시관. 양정원 박물관.
아니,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만들 생각을 했어요?
어.
저의 이런 소중한 어.
어, 이것도 열어보고 싶다.
이거 아니 여기 어떻게?
열어보세요, 열어보세요, 열어보세요. 예.
아,
정원이 그 많던 잡동사니들, 잡동사니들.
사실 정원 씨가 잔짐이 정말 많았죠.
맞아요.
맞아요.
제가 이 공간을 정원 씨 방으로 선택한 이유는 추억 물건도 많고 음. 물건도 많고 물건도 많고 물건도 많으시고
물건이 많죠.
근데 진짜, 진짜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니요, 그건 다 이 틀린 게 아니라 그냥 다 개인의
네.
아, 그럼요.
성향이고 취미고 다 그 물건이 예, 언니보다는 조금 더 많이 갖고 계시기
뭐 선물 받은 것도 많고.
훨씬 많죠.
때문에 수납하는 게 방보다 이외의 공간이 좀 더 필요했어요.
네.
그래서 이 발코니가 이제 진짜 정원 씨의 모든 좋아하는 물건들을 다 수납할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네.
이걸 어떻게 이 발코니를 이렇게 쓸 생각?
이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 제일.
아니 이제는 운동 전도사 아니고 정리 전도사로. 그럼요. 사람의 이 살만 정리하지 마시고 물건도 정리하시면은 진짜
맞아, 맞아.
그러네요.
완벽합니다.
저 진짜 이제는 이거 다 찍어놓고 저 꼭 틈틈이 <laughs> 에스엔에스에다가 정리해준 거, 예, 잘 유지하고 있다고 꼭 인증샷 진짜 찍을
올리시고. 어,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거예요.
어,
예,
아, 예.
후기 너무 좋습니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해놔야 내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그렇지.
예, 예.
어.
세상에, 어머, 어머니 아주 집이 아주 깔끔하고.
네.
아, 너무 이쁘네요, 집이. 왜, 어머니? 누구예요?
삼십 년.
어머, 어머, 어머니랑, 네.
엄마예요?
응.
리마인드 웨딩 삼십 주년 맞아서 얼마 전에
어, 엄마.
작년에?
어, 세상 너무 이쁘다, 엄마.
작년에 찍었어요.
나 엄마 더 재혼하신 줄 알고.
어머, 어머, 어머.
엄마 닮았네.
안 드세요?
어쩜 이렇게 쌍둥이 같아요.
컸는데.
한번, 네, 두 분이 카메라에 얼굴 좀 한번 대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진짜요?
정원이보다 엄마가 더 이쁘지 않아요?
예. 어머, 엄마. 음식 좀, 어머, 어머, 세상에. 아, 정말 이렇게 먹어요?
저 원래 네.
오늘만 특별히 그런 거예요.
하루에 한 끼 정도는 영양을 챙겨야 되니까 먹고요. 그리고 나머지 두 끼를 좀 조절해서 먹는 편이에요.
아. 엄마 부침개도 이게 기름으로 한 거라.
이거 기름 크게 안 넣었어요. 조금 넣었어요.
거의 안 넣고 굉장히
오,
그래서
살짝 해서 저는 밥 대신 두부를 먹습니다.
정원 씨는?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간 없는 두부나 우뭇가사리를 밥 대신에 먹어요. 그렇게만 해도 칼로리가 밥 한 공기에 이백오십 그 정도 되거든요. 지금 이렇게 하면은 한 오십 칼로리 정도.
저도 오늘은 어, 밥을 안 먹고 두부로 한번 정원 씨 따라서 먹어볼게요.
네. 그럼 오늘 일단 그럼 우리 사이좋게 반씩 먹을까요, 그럼?
저도 두부로, 예, 예. 그래요, 예, 일단. 남들이 보면 우리가 진짜, 응, 이번에 출소한 줄 알겠어요.
반씩. 일찍 드려야겠다.
응? 무슨 죄를 졌나? 이쁜 죄. 응. 나는 이쁜 애도 괴롭힌 죄. 그러니까 정원 씨가 몸을 유지할 수 있는 건 음식부터도 어머니가 그렇게 하시니까.
네, 직접 다 해주시니까.
음. 어머니 너무 맛있어요. 솜씨가 너무 좋으시네요, 어머니.
맛있다.
음, 저 이러면 안 되는데.
불고기가 다 찍었다.
음, 음, 너무 맛있네. 아니, 요즘 정원 씨가 사실 마리트 나오고 나서 되게 많이 알아, 많이 알아보고 인기도 어머니도 실감해요.
처음에는 이 나오는 걸 아유 탐탁지는 않았어요. 처음에는. 지금 마음은 또, 또 바뀌었어요.
지금 바뀌었어요?
어, 좀 뜨니까 내부 검색하잖아요.
예. <laughs> 예, 예, 예.
내부 검색, 다음 검색 다 하고 오늘은 안 나왔네.
섭섭해요? <laughs>
엄청 열심히 챙겨보세요, 기사를.
예.
그럼 엄마, 응, 사람들한테 알려진 사람들이잖아요. 그냥 겁나는 거나 두려운 거, 좀 걱정되는 거 그런 거 있어, 엄마?
그렇죠. 나보다도 정원이가 마음이 다칠까 봐 그게 걱정이 진짜 어린, 어, 어린 마음에 그걸 극복해야 안 되겠나라는 생각을 해요.
아, 악플이나 뭐 이런 것들. 음.
정원이 안 보려고 하고 안 봤어요.
근데 엄마는 보신 적 있어요, 그런 거? 아,
어, 안 봤어요. 근데 조금 있다 보니까 봐지게 되잖아요. 궁금해지고.
그렇죠.
정원이를 아는 사람들이 이렇게 올리는 거 아니냐. 알지도 못하는 사람은 이 글도 안 올릴 거 아니에요.
그렇죠. 무불이 가장 힘들다고 그러잖아요, 엄마.
그러니까 그냥 그만큼 관심이 있는 거다.
예, 예. 진짜 정원 씨를 너무 아껴주시는 분들한테 그래도 엄마로서 너무 감사할 거 아니에요. 아유, 정원이 어머니로서 감사하다고 한마디 해주세요. 예.
저 양정원이 엄마 됩니다. 우리 양정원이 <laughs> 너무너무 예뻐해줘서 감사하고 또 많이 앞으로도 계속 예뻐해 주시고 아무튼 우리 정원이 사랑합니다.
음. 음.